우리는 종종 자신의 목숨을 다해서 누군가를 지키려는 그런 사랑 이야기들을 접하게 됩니다. 영화를 보면은 전쟁터에서 자기 전우를 위해서 싸우다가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런 전우애도 보게 되고요. 어, 뉴스를 보면은 불타는 집에 들어가서 내가 사랑하는 자녀를 구하기 위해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그런 부모의 모습도 접하게 됩니다. 이런 희생의 이야기, 사랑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이처럼 인간도 때로는 자기의 생명을 걸고 다른 사람을 살리려는 그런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더 깊은 차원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삼 절 말씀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모세 또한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일한 고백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컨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자신의 이름이 자신이 지워져도 좋으니 백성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실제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는 사람의 아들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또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바울의 마음속에 있는 애통하는 심령과 그 사랑의 고백은 모세와 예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입니다. 그저 신학적으로 가르치기 위한 것이 아닌 깊은 사랑의 마음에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신이 끊어져도 좋으니 다른 이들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그 마음, 이것이 복음을 입은 자의 사랑입니다. 로마서의 구조를 볼 때 오늘 시작되는 구 장으로부터 십일 절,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아, 이 말씀이 굳이 여기에 들어가야 하는가라는 의문을 자아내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 익히 잘 아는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탄탄한 그 복음의 교리를 설명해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십일 장 뒤부터 십이 장부터는 실질적으로 그 복음이 어떻게 적용되어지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반면에 오늘을 시작으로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유대인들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이런 것이 복음인데, 그렇다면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할례를 행하고 할례를 받고 살았던 그것이 구원의 증표라고 믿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이냐에 관한 어떻게 보면 부수적인 신학적인 답변으로 느껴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과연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슨 상관이 있는가라면서 우리의 의문을 자아내게 되죠. 하지만 이 본문을 묵상할 때에 오늘의 말씀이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실패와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변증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이유를 보여줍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바울의 논리를 우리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참된 자녀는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선택은, 하나님의 선택은 행위가 아닌 주권으로, 우리의 구원은 나의 힘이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의 길에 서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째로 혈통적 근거가 아니라 약속 안에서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받은 특권을 먼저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먼저 풍성한 특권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선택받았습니다. 율법을 받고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며 언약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그 다른 어떤 누구도 누리지 못하는 그들의 특권은 무엇입니까? 메시아가 그들의 혈통 가운데에 태어나셨습니다. 그것은 독보적인 특권이죠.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복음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특권과 약속을 받은 이 민족이 언약의 성취를 거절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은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 실패한 것처럼 보여진다라고 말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요. 육 절 말씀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약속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망해져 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닐까라면서 초조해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나의 연약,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파괴할 수는 없습니다. 나의 실수가 하나님의 언약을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해 더 놀라운 온 인류 구원의 복음 전파를 이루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든 사람의 삶 가운데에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또 이어서 그가 왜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 것이 아닌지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팔 절 말씀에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잉태되어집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라엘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단순히 혈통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이 그 정체성의 기반이 됩니다. 여기에는 구약의 중요한 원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혈통을 통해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처럼 비춰지지만 언제나 약속의 씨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이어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이 아닌 셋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나가셨습니다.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통해 이루어가십니다. 그리고 에서가 아닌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체성 또한 배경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그 뿌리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 나의 배경을 신앙의 근거로 삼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어디 교회에서 자랐어. 아니면 나의 부모님은 이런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야. 그것이 때로는 마치 믿음의 보증수표인 것처럼 여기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좋은 환경과 가정에서 자라는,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는 것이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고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고 살아가는 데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택하심의 근거가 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말합니다. 혈통은 구원의 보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혈통이나 전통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안에 세워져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행위적 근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태에 잉태되기 훨씬 더 이전부터 이미 계획하고 일하고 계셨습니다. 리브가의 태중에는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야곱과 에서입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에 그 어떤 행위도 어떤 선도 악도 행하지 아니한 그때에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리브가에게 이르되 큰 자가 어린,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에 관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보게 되는 사실은 첫째로 선택은 행위에 기초하지 않는다. 우리의 행위에 기초하지 않는다. 그리고 둘째로는 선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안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해하거나 스스로 성취할 수 없는 하나님의 택하심은 우리의 일반적인 질서와 상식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질서, 유대의 전통으로는 장자가 상속을 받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둘째 야곱을 택하십니다. 인간의 상식과 질서를 넘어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이 주, 사람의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생각하면은 꼭 생기는 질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가장 많이 의문을 품는 부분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일부 사람들은 애당초에 멸망시키려고 지옥의 불쏘시개로 쓰려고 창조하신 것인가? 그것은 너무 불공평하지 않은가? 그럼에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신가? 라는 부분이죠.
실제로 랍비의 전승이나 고대 유대 문헌들은 유대인들을 제외한 모든 이방인들에 대해서 그들은 지옥의 연료로, 지옥의 불쏘시개로 창조되었다고 기록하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정론을 오해한 생각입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의 예정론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죄 없는 자를 억지로 멸망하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죄 가운데에 있는 인류를 그대로 두심으로써 그 죄가 심판을 불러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멸망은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창조 목적이 아니라 죄 가운데에 버려진 인간의 본래 모습 때문입니다. 그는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악인의 멸망은 하나님의 예정에 달려있기는 하지만 그 원인과 책임은 그들 자신 안에 있다. 반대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죄를 우리 안에 넣으신 것이 아닙니다. 죄의 원인 자체는 인간 자신 안에 이미 있고 멸망은 결국 그들이 복음을, 하나님을 거절한 결과, 하나님의 부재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멸망은 하나님의 불의 때문이 아닌 인간의 불신앙 때문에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반대로 우리가 누군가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나의 새로운 정체성의 근거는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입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칼빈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변함없는 계획으로 어떤 자들을 은혜 가운데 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그것은 나의 자격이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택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기 바랍니다. 만약 사람의 멸망이 하나님의 변심 때문이나 하나님이 어떻게 랜덤하게 뽑으신 것의 결과라면은 우리는 언제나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멸망은 인간의 죄 때문이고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주권으로 임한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내가 구원받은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 얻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은혜로 택하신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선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교리를 이해하는 것은 내가 잘했다, 내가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라는 교만으로 이끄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교만을 무너뜨립니다. 나의 자랑할 것들을 오히려 부끄럽게 만듭니다. 나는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택하셨다. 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앞에서 우리는 더 무릎을 꿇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은 겸손하게 됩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이 끊이지 않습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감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흘러나올 때에 우리, 우리는 주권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잘하는 것뿐만이 아닌 또한 우리의 절망 또한 무너뜨립니다. 내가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고 아, 나는 혈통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때로는 내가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도 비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의 부족함과 그리고 반복하여 마주하게 되는 나의 연약함에 절망적으로 느껴질 때에도 하나님의 주권적 부르심이 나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은 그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과 섭리를 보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자존적 근거가 아니라 은혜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선택과 그 일하심은 잘 이해가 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으로 말라기 일 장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사랑한다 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는 말입니다. 미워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거절하셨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시고 에서를 거절하셨습니다.
참 저도 어렸을 때 성경을 보면서 가장 의문을 품었던 중, 점 중에 한 가지가 출애굽을 하는데 왜 바로는 불쌍하게 저렇게 자꾸 마음을 강팍하게 하시는 것인가? 어. 하나님 왜 저렇게 나쁘게 하시는가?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점은 야곱이 더 나아서 선택받은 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사람의 어떠함을 보고 그 사람을 선택하였다면 더 나은 에서를 선택했겠죠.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야곱은 속이고 자기 유익만을 구하고 흠이 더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반대로 에서는 오히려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더 매력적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남자답고 뒤끝없고 호탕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날카로운 잣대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주권이라는 그 단어를 들을 때에 흔히 차갑게 그리고 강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음대로 정하셨다라는 식으로 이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말하는 주권은 단순히 그 능력 자체를 넘어선 자격 없는 자를 붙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흠 많고 부족한 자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드셨다라는 뜻입니다. 주권과 은혜는 언제나 공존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은, 은혜와 언제나 함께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 택하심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누가 과연 율법을 통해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기준을 통해 구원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그 누구도 이르지 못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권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은혜를 깨닫고 품고 살아가는 자들의 신앙은 견고합니다. 내가 세운 공로나 자랑 위에 신앙을 세우면 그것은 쉽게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은혜 위에 세워진 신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말씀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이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 아닙니까? 주님, 나의 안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나의 안에는 그 어떤 소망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서 우리는 우리가 근거를 찾으려고 할 때에 그것은 결, 절망의 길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은혜의 근거를 두고 은혜 위에 설 때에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은혜 위에 서 있는 사람은 상황이 흔들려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은혜 위에 서 있는 사람은 자존심이 무너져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은혜 위에 서 있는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의 붙들림을 받습니다. 이 은혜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찬양하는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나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에 자괴감이 들고 무너져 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아, 또 실수했네. 내가 또 이것밖에 안 되네. 라며 한탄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그저 아무 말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며 그저 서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사랑하는 딸이다. 너무 감사해서 때때로는 하나님에게 되묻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뭐가 이쁘다고, 내가 뭘 잘했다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하시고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인내하시나요? 이것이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한 고백을 반복적으로 그의 서신서들을 통해서 합니다. 그는 죄인 중에 괴수였고 교회를 박해하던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택하시고 사용하셨습니다. 바울의 정체성은 자기 자신에게서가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서 나왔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이 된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를 보여줍니다. 참된 자녀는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난 자다. 둘째로는 구원의 근거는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 부르심이다. 셋째는 선택의 이유는 자존, 즉 나의 힘이나 나의 공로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약속의 자녀입니다. 나는 주님의 주권적 부르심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정체성 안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된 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찬양의 근거가 되어집니다.
오늘 이 고백을 하고 있는 바울은 굉장히 편안한 상황에서 안락함을 누리면서 이 고백을 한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가 기록된 것은 삼 차 전도 여행이 끝나갈 때쯤 바울은 이미 너무나도 수많은 고난을 겪고 난 뒤였습니다. 매맞고 갇히고 돌에 맞고 파선당하고 굶주림과 추위를 겪고 동족에게 버림받고 배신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기록하는 이 순간에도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그가 분명히 잡힐 것을 알면서도 복음을 전하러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결국 그는 갇힌 자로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첫 부분에 보면은 이런 바울의 모습을 보면은 자신의 목숨이 걸리고 그 수많은 고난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담대하게 진리를 선포합니다. 내가 위태한 상황에도 다른 이들을 먼저 돌아보고 사랑을 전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의 로마의 시민권이 여기에서 도움이 된 것이 아닙니다. 정통적인 그의 유대인의 혈통이나 그가 받은 교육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지식도 지혜도 인맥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주권과 은혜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그 확신 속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의 주권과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실 때에 나의 인생길이 때로는 어렵게 느껴질 때에도, 나의 환경이 잘 풀려지지 않을 때에도, 내 힘과 공로가 깨어져 내리는 것 같아도 바울과 같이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들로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담대하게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는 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전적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의 은혜가 됨을 기억하며 우리의 정체성이 나의 부족함과 흔들림과 변화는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환경에 있지 아니하고 아버지 변하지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여 때로는 흔들립니다. 하지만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아버지 사도 바울과 같이 진실되게 하시고 아버지 담대함으로 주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내는 성도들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강준민 목사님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의 아버지, 주님께서 부르신 종을 주님께서 어, 충만히 채워주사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사 맡겨진 사역을 능히 감당해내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부터 시작되고 있는 아버지 장년 교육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뿌리 깊은 영성과 독서클럽, 큐티 세미나, 그리고 교육부 리더 세미나를 축복하여 주사 주님의 말씀 안에서 더욱더 뿌리를 깊이 내리고 성장하는 축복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베트남에서 선교하시는 김요한, 김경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워진 교회를 통해 비성의 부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정식 미션스쿨의 설립이 잘 마무리되고 좋은 선생님들과 학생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티성의 보육 교육센터 공식 등록이 잘 마무리되게 하여 주사 이 모든 사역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아버지 그로 인하여 아버지 온 민족과 열방이 주님을 찬양하는 복음의 통로로 사용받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